그는 감옥에 갇히고 목숨을 위협받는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증오하지 않습니다. 남북 간의 갈등, 군사 독재, 언론의 탄압 속에서도 그는 민주주의와 평화를 지키기 위해 끝까지 싸웠습니다. 김대중. 그는 한국 민주화의 상징이자 끝없는 인내로 시대를 견디며 변화를 이끈 인물이었습니다. 2000년 그는 한국인 최초로 노벨 평화상을 받았습니다. 현대사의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그는 결코 희망을 놓지 않았고 결국 그 신념으로 세계가 인정한 리더가 되었습니다. 그의 어록은 오늘날 더욱 큰 울림을 줍니다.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악의 편입니다. 그리고 민주주의는 피를 먹고 자란다. 그러나 그 피는 증오가 아니라 사랑을 위한 것이어야 한다. 행동으로 보여준 그의 신념은 여전히 우리에게 많은 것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의 싸움은 총이 아니라 말과 신념이었고 그의 승리는 증오가 아닌 용서와 인내였습니다. 그리고 그 정신은 오늘 우리가 다시 기억해야 할 이야기입니다.